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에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입지가 곧 가치다. 파주 야당동, 상지석동, 파주에서 빌라를 구매하실 때 가장 좋은 입지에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야당역, 경의중앙선 야당역 그냥 걸어가시면 10분 안에 갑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15개 동 대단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개 동도 아니고요. 15개 동 대단지. 거기다가 야당역 도보권 10분 안에 가실 수 있는 역세권 대단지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세대가 방 4개 구조입니다. 예, 방 4개 구조이기 때문에 3, 4인 가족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5개 동이다 보니까 막히는 집도 있고요. 뚫리는 집도 있습니다. 당연히 뚫리는 집은 가격이 비싸고요. 막히는 집은 가격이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집은요, 위치가 곧 가치입니다. 오셔가지고 그래도 이왕이면은 좋은 위치에 좋은 집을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네, 주차장, 앞쪽 주차장 그리고 단지에 들어가는 주차장 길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앞쪽대로, 뒤쪽은 뒤쪽대로, 그리고 상가도 또 준비가 돼 있어서 앞쪽은 상가 주차장입니다. 예, 상가 주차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생활하시는 분들은 안쪽 주차장을 이용하시게 될 겁니다. 안쪽 주차장 같은 경우는 문제없이 겹주차 하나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다 일렬 주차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 주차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안쪽 단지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겹주차 없이 편하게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동 같은 경우는 살짝 겹주차가 있지만 앞동은 겹주차 없이 편안하게 일렬 주차로 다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15개 동 야당역 역세권 대단지, 거기다 특가 세대까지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타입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하루는 특가 세대, 하루는 특가가 아닌 세대 두 타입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테라스 타입, 기준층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호 타입 같은 경우는 3룸이고요. 2호 타입 같은 경우는 4룸입니다. 그래서 4룸 테라스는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남아있는 거는 3룸 테라스가 남아있습니다. 3룸 테라스 기준층은 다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남아있는 거는 테라스 타입 101호만이 3룸 테라스만이 남아있습니다. 방 4개짜리 구조는 아직 남아있으니까 오셔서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방 4개 찾으시는 분들, 아니면 테라스가 필요하신 방 3개짜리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우측으로 3칸, 가운데 매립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신발장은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3칸 부족하신 분들 반대편에 도시면은 신발장 3칸이 더 있습니다. 옆쪽 공간을 확장을 했기 때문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 뭐 의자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편하게 앉아서 아니면 잔짐들 넣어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뒤쪽에 신발장 3칸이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3칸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은 총 6칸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3칸, 3칸, 6칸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매립선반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하부띄움 시공도 되어 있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현관이 굉장히 넓거든요. 예, 현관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전거도 들어올 정도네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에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요 옆쪽도 페인팅 마감입니다. 근데 이 페인팅 마감이 좀 깔끔한 페인팅 마감이 아니고 조금 문양이 들어가는 거친 페인팅 도장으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좀 독특하게 벽면이 페인팅 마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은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주방과 거실, 복도에 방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 생활 공간, 주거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큽니다. 뭐 운동장 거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거실 넓습니다. 그리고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테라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진출입로가 작은 방에도 있습니다. 이 테라스가요, 집을 둘러쌌습니다. 이 디귿자 형태로 집을 둘러쌌거든요, 테라스가. 그래서 굉장히 넓습니다. 자, 먼저 거실 보시면은 조금 아쉬운 거는 북향과 서향을 끼고 있다.
이쪽이 대각선이 북향이고요. 요 대각선이 서향입니다. 그래서 북향과 서향을 끼고 있다. 요게 살짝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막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입니다. 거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자, 아트월 이쪽으로 활용하시겠네요. 아트월이 거의 운동장급입니다. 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는데요. 아트월 굉장히 넓습니다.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윈도우 창까지 준비가 되면서 소파짜리 여유롭게 6인용 소파를 놓으셔도 좋고요. 안마의자를 놓으셔도 좋습니다. 6인용의 안마의자까지 들어가는 말도 안 되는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 폭이 무려 4m 90, 5m 가까이 됩니다. 5m 가까이 되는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거실만큼은 거의 끝장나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1자형 구조입니다. 그리고 주방이 생각보다 뒤로 많이 물러납니다. 그래서 앞쪽에 6인용 식탁을 놓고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앞쪽 공간 생활해 주시고요. 자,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앞쪽 아일랜드 식탁에서도 식사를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은 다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높죠. 예, 조금 높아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앞쪽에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정말 여유롭게 나옵니다. 예, 6인용 식탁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으니 편안하게 이쁜 식탁 하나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식사하실 때는 아일랜드 식탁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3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가스 밸브 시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 인덕션을 <laughs> 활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가스 밸브가 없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환기창 크게 뺐습니다. 좀 파노라마 창처럼 가로로 길게 뺐거든요. 그래서 거실창 당연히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요. 냉장고 자리도 기존에 갖고 계시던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활용 가능하시게끔 정말 여유롭게 냉장고 자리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은 조금 아쉽지만 강파 오븐만 기본 옵션입니다. 강파 오븐만 기본 옵션이니까 전자레인지 안 갖고 오셔도 좋고요. 그리고 아래쪽 하부장으로 밥솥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세탁실, 다용도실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일러실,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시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정말 운동장입니다. 예, 거실 5m 가까이 돼요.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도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그래도 상부장 하부장 다 준비가 돼 있는데 부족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해드린 게 팬트리 공간입니다. 자, 팬트리 공간은 복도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팬트리 공간 보시게 되면은 뭐 따로 설치가 돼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팬트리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웬만한 잔짐들 팬트리 공간, 주방에서 부족한 수납 공간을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거기다 팬트리 공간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방은 총 3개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안방 입구 가운데 이 복도에 준비되어 있고요. 자, 거실에는 거실이 아니죠. 안방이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 사이즈는요, 와 넓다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통으로 넓게 뺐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뭐 따로 문은 시공은 되어 있지 않지만 드레스룸 공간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웬만한 옷들 다 정리하실 수 있게끔 드레스룸 공간, 거기다 환기창 들어갑니다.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3400에 3400에 3500입니다. 네, 3400에 3500 사이즈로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안방은 안방대로, 안쪽 드레스룸 공간은 드레스룸 공간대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테라조 타일을 사용을 했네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쉽지만 샤워도 가능은 합니다. 예, 샤워도 가능한 폭이 준비는 되어 있는데 와 넓다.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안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은 입구 쪽 반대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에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가 있는데요. 굳이 두 번째 방에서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거실하고 연결이 됩니다. 요 뒤쪽 테라스, 앞쪽 테라스, 거실하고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왔다 갔다 진출입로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그냥 통입니다. 뭐 화려하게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자녀분들 그냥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예, 두 번째 방도 뭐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3100에 3100에 3200입니다. 예, 3100에 3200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3000이 넘는 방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생각보다 사이즈 넉넉합니다. 자, 그리고 테라스를 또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만약에 요 두 번째 방에서 테라스를 나가신다고 하면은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에어컨은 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이 안쪽 공간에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은 방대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안쪽 드레스룸 공간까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안쪽으로 생각보다 좀 깊숙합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안쪽 자녀분들 드레스룸 공간 어느 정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살짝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 방도 사이즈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이 작은 건 아니거든요. 예, 방도 생각보다 사이즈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쪽 드레스룸 공간을 빼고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2900에 3000 사이즈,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방은 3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이 복도 끝쪽으로 거실 진출입하기 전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 대신에 조적 쌓아서 올렸습니다. 그래서 젠다이 선반으로 마감을 쳤고요. 샤워 용품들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마감 들어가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이 시공이 들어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방 3개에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도 굉장히 넓고요. 주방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저희는 마지막으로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죠. 자, 테라스 같은 경우는 거실에서 나가실 수도 있고요. 작은 방에서도 나가실 수 있습니다. 용도에 맞게끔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한번 나가 보시면은 잠깐 비가 와가지고 그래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앞쪽은 네, 이렇게 데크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데크로 시공이 돼 있고, 자, 요 옆쪽 공간, 예, 이렇게 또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옆쪽 테라스. 그리고 저희가 뒤쪽으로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은 앞쪽 테라스는 이렇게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뒤쪽 테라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뒤쪽 테라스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뒤에서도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로 테라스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자, 뒤쪽 테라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나와도 이렇게 데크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예, 데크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 보시게 되면은, 아, 여기가 또 밤나무가 있네요. 야, 밤송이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예, 밤나무. 떨어진 건 다 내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옆쪽하고 같이 연결이 돼요. 그래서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뒤쪽 테라스는 뒤쪽 테라스대로 전기 콘센트 수도배관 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쪽 공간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아까 보셨듯이 앞쪽 테라스는 앞쪽 테라스, 그리고 요 공간은 조금 텃밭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와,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 자, 이렇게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앞쪽 테라스는 앞쪽 테라스대로, 그리고 뒤쪽 테라스 앞뒤로 진출입로가 다 있습니다. 편안하게 앞뒤 진출입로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넓은 테라스입니다. 정말 앞뒤로 말도 안 되는 사이즈로 테라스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니까 오셔가지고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요 뒤쪽은요, 건물이 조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같은 단지가 같은 땅이거든요. 예, 요 건축주 땅이기 때문에 건물을 추후에 질 겁니다. 앞쪽은 막히진 않지만 뒤쪽은 살짝 막히실 수가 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생각보다 조용하고요. 또 숲세권 느낌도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